기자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호러물이네요.
예, 여름이라서 한 편 하고 넘어가려고요.
그 호러 영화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체질적으로 좀 움찔움찔 하면서 보는 편인데, 호러 중에서, 예, 그 중에서 어떤 영화들은 좋아하기도 해요.
예. 장르가 많죠.
두고두고 생각할수록 무서운 영화들은 좋아해요.
왠지 이렇게 막 slasher라 그러나요?
예, slasher, 예.
slasher 영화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막 피가 쭉 뿜어 나오면 어머!
<laughs>
이러면서. <laughs>
어, 그게 무기마다 좀 다른데, 제가 아저씨를 보면서 느꼈는데요.
예. 예.
원빈 씨 주연한. 그렇게 약간 관절을 딱딱 끊듯이, 뭔가 따듯이 하는 그런 액션은 제가 되게 시원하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요.
예.
스포츠 마사지 생각하시는구나. <laughs>
뭔가 혀를 딱딱 짚어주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킹콩 좋아하셨나요? 킹콩?
아, 예. 오늘 그 얘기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셨죠?
그래요?
음,
저는 그게 제일 웃겼어요. 김영석 씨가 얘기한 것 중에 마지막에 그 여자를 찾으려고 백인 여자들을 잡아서 막 확인하고 막 던지잖아요.
네. 네.
<laughs> 얘 아니잖아! 이러고 막 김영석 씨가 막 찾다가 보았는데 이쁜 거야.
네. 키페나.
그랬더니 잠깐 고민한 다음에 어깨 위에 이렇게 딱 얹어놓고 다시 가다가 또 보고 이렇게 비교해보면서 이쪽 왼쪽 어깨였고
그러면은, 영화가 장르가 바뀌었겠죠.
자기였으면 그랬을 거라고. 예, 괜찮죠.
예.
그 킹콩이 고민하는 모습. 이쁜데? 이러면서.
호러 하는 날인데, <laughs> 시작이.
예. 아, 호러는 항상 이런 코믹이랑 좀 비벼 있지 않나요?
아, 오늘 영화는 아니에요.
아, 오늘은 완전 진지한 호러.
예. 예, 근데 그 킹콩하고 오늘 소개드릴 캐리가 저한텐 개인적으로 공포 영화를 보면서, 그러니까 물론 킹콩 공포 영화라고 하긴 좀 그렇죠.
네. 네.
근데 아무튼 좀 무서운, 어렸을 때 봤거든요, 두 영화 다. 그래서 그때는 킹콩도 저한테는 공포 영화에 가까웠어요.
아, 왜요?
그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많이 죽고, 그리고 특히 킹콩한테 감정이입을 해서 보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예, 예. 킹콩의, 예.
그래서 그 호러 영화라고 다가왔는데 어린 저한테는 이 두 편의 영화가 저는 처음으로 공포 영화를 보면서도 슬프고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예, 그래서 그 두 영화 때문에 저는 처음으로 그러니까 아, 누군가를 해치는 사람이나 괴물은 너무 슬퍼서 그럴 수도 있는 거구나.
너무 이입하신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냥 무서운 존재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나 괴물이나 무서운 짓을 할 때는 그 이유가 슬픔이나 고통 때문일 수도 있구나 그런 거를 어렴풋이 알았던 그 영화들 때문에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영화의 힘인 것 같아요.
음.
어떤 시점을 보여주느냐.
예. 그래서 하나 그리고 둘이라는 에드워드 양 감독님의 굉장히 좋은 영화가 있는데 거기 나오는 꼬마는 계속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의 뒷모습을 찍거든요.
네. 네.
이게 그들이 못 보는 자기의 모습을 찍어주고 싶어서. 근데 그게 어떤 영화에 대한 비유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영화라는 매체의 존재 이유 같은 거. 예.
그렇군요.
예.
호러 영화, 오늘 캐리라는 영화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어떻게 보면은 그런 따돌림 받은 소녀의 고통이 어떤 초월적인 힘이 됐다는 면에서는 우리나라의 히트한 호러 시리즈인 여고괴담의 조상격 영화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음,
최근에 제가 캐리를 다시 생각하게 됐던 기회는 블랙스완이라는 영화가 있었잖아요.
음,
근데 그 영화를 보면서 그 주인공 누구였죠? 나탈리 포트만하고 그 엄마의 관계나 그 집안의 신뢰를 보면서 갑자기 아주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캐리의 모녀 관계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laughs> 그게 계기였고, 이 영화는 1976년에 만들어진 영화고 원작은 그 2년 전에 출판된 스티븐 킹의 동명 소설이에요.
음. 결국 또 스티븐 킹이군요.
<laughs> 정말 영화 단골이죠.
네. 음.
무슨 옥수수밭 시리즈라든가 그린마일이나 쇼생크 탈출이나 굉장히 많은 영화의 원작을 썼는, 실제로 많이 쓰기도 했고 그중에 또 영화화된 비율이 높기도 하고요.
정말 많이 쓴 것 같아요. 되게 부자겠다.
<laughs> 그렇겠죠. 그리고 이분은 매년 혼자서 올해 영화 베스트를 독자적으로 <laughs> 발표하세요.
예. 아,
영화 평론가도 아닌데. 그래서 매년 재밌어요. 좀 다르거든요. 평론가들이 뽑은 거랑.
어,
근데 스티븐 킹이 쓴 첫 소설은 아닌데 출판된 첫 소설이 캐리인 거예요.
진짜.
예, 쓰기로는 한 네 번째? 아마 미저리를 더 먼저 썼을 거예요. 쓰기는.
그러니까, 참, 다작하네요, 진짜.
아, 미저리도 영화네요.
예, 예.
그러고 보니까. 근데 웃긴 건 캐리는 한 3페이지 쓰다가 애 아니야, 이걸 버렸대요.
네.
스티븐 킹이. 근데 아내가 쓰레기통 치우다가 읽어보고 괜찮다고 <laughs> 계속 쓰라 그래가지고 썼는데 첫 번째로 출판된 거죠.
어,
그러니까.
참, 집안 분위기도 희한하네요, 그죠?
<laughs> 좀 약간 무서운 것 같기도 해요. <laughs> 계속 써. 괜찮아.
제가 그 얘기 해드렸죠.
<laughs> 뭐요?
신석철 씨, 신중현 선생님 집에 아들들이 다 뮤지션이잖아요.
왜 안 했는데? 예.
신대철, 막.
예, 그쵸. 예.
근데 그 장혁 씨라고 드럼 하는 분이 고등학교 친구였어요.
네.
놀러 갔는데 보통 집에서는 공부해라, 뭐, 또 뭐 음악 하려고 그러고 있어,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laughs>
밥 먹어 갔는데 막 처음 보는 기타 앰프에 막 외국 잡지에 막 얼마나 신나겠어요. 근데 밥 먹는데 아, 요즘 나 곡 너무 곡이 좀 이상하게 써진다고 괴롭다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밥을 푸시면서 좋던데 뭘 요즘 <laughs> 편곡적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거지 뭐 이렇게 하시더래요. 근데 너무 다르더래요, 분위기가. 우리 엄마였으면 막 그저 몽둥이가 날아와야 되는데 잘하고 있어 하면서 엄마가 밥 푸시면서 쳐다보지도 않고.
아, 그런, 예, 그 두 번째 음정 플랫 됐더라, 뭐 이러면서 <laughs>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 다른 걸 걸어봐. 거기 약간 사운드가
이펙트 딴 거 걸어봐, 뭐 이런 거죠. <laughs> 빨래 널면서.
자, 제육 먹어라 이러면서. <laughs> 그랬군요.
<laughs> 네.
와이프가 그걸 주워서. 네.
네, 그래서 살려낸 작품이고요. 이맘때가 제 생각에는 주로 B급 영화 세계에 있던 호러 영화들이 미국 영화에서 좀 주류로 많이 들어왔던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68년도에 로만 폴란스키 감독의 악마의 씨라는 영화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캐리가 76년, 고전에 73년에는 엑소시스트가 나왔었어요.
네. 네. 음. 난리도 아니었죠.
예, 그래서 그때쯤 되면은 이제 호러, 괴물 나오는 호러 영화가 좀 시들해지고, 이렇게 영매라든가 뭐 염력, 뭐 초자연 현상 이런 쪽으로 호러의 인기 있는 주제가 옮겨왔던 시기인 것 같아요.
음. 어. 예, 예. 그렇군요. 줄거리 좀 얘기해 주실 거죠?
예, 조금 얘기하다가 음악 들을까요?
네. 네.
이제 영화가 시작되면 이제 체육 시간에 배구하는 소녀들이 나와요.
음.
근데 유독 한 소녀한테만 공이 안 가죠. 뒤쪽에 있는 한 소녀한테만.
어.
자기 편은 공을 안 주는데 이제 반대편에서 캐리 쪽으로 보내, 못 받을 거야 그러면서 공이 그 소녀한테 딱 날아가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받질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 같은 편이라는 친구들이 다들 욕을 하면서 로커룸으로 들어가면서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머리를 쥐어박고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어. 어.
그 풍경을 보면은. 그러면서 그러니까 완전 공인된 동네 북인 거죠, 이 소녀가.
아.
그러고서 이제 라커룸 장면으로 옮겨가는데 이 장면은 이제 영화사에서도 여러 번 라커룸 장면이 이제 얘기가 되는데 굉장히 아련한 음악이 흐르면서 소녀들이 굉장히 적나라하게 이제 벗고서 이렇게 씻고 서로 장난치고 <laughs> 예, 좀 아무 정보 없이 보시면 좀 놀라실 거예요.
네. 그래요? 네.
굉장히 노골적인 누드가 정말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laughs> 예, 근데 이거를 굉장히 슬로우 모션으로 찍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이 장면을. 눈이 더 커지시는데 슬로우 모션으로 <laughs> 찍었다고 하니까
네. 그렇죠. 그걸 빨리 찍으면 그게 이상하죠.
그 <laughs> 증기가 이렇게 서려 있고 정말 여자아이들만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무런 그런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쪼르르르르 이렇게 지나가면. 네. 음.
근데 여기서도 역시 아마 우리가 짐작하기에 다른 친구들이 씻기를 다 기다렸다가 이제 딴 애들은 다 옷 입으면서 속옷 입으면서 장난치고 있는데 혼자 저 샤워실 안에서 씻고 있는 소녀가 있어요.
네네. 음. 들어가요.
그게 캐리예요.
어. 예, 예.
딱 혼자 있어요, 샤워실에. 딴 애들이 다 나온 다음에 들어간 거죠.
어.
그래서 그 캐리가 혼자 샤워를 한 장면을 굉장히 카메라로 굉장히 가까이서 자세하게 관능적으로 찍었는데 이 숏을 보면은 아, 이 영화의 테마하고 이 사춘기 소녀의 sexuality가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그 장면만 봐도.
음.
근데 그 순간에 갑자기 이 캐리의 다리에서 피가 흐르는데 그게 딴 게 아니라 이제 첫 번째로 경험하는 월경인 거죠, 이 소녀가.
음. 음.
근데 또래에 비해 매우 늦었을 뿐더러, 그러니까 친구들은 다 이미 알고 있는, 예, 그런 건데 더 놀라운 거는 캐리가 이런 현상에 대해서 전혀 사전 지식이 없는 거예요.
예, 좀 성숙하고. 네.
아무도 이 아이에게 그걸 안 가르쳐 준 거죠.
얘기를 안 해준 거구나. 예.
그래서 겁에 질려서 아무리 평소에 따돌렸던 친구들이지만 무섭잖아요.
예, 예, 예.
자기 몸에서 이유 없이 피가 나는데 그래서 도와줘 도와줘 그러고서 막 나오는데 그 친구들은 정말 <laughs> 도와주기는커녕 마치 무슨 성경 속에서 부정한 여인에게 돌을 던지듯이 거기 라커룸에 있는 막 여성용품들 이런 거를 애한테 막 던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캐리한테. 그래서 캐리는 너무 무섭고 친구들한테 그런 공격까지 받으니까 공황발작 같은 걸 일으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체육 선생님이 여자분이신데 막 달려와서 아이들을 쫓고 캐리를 감싸 안는데 그 순간에 샤워룸의 전등이 확 깨져요.
음. 네. 어.
근데 그게 바로 이 영화가 캐리의 능력을 처음으로 소개하는 장면이 되는 거죠.
아, 초능력이 있구나.
네.
그러니까 telekinetic이라고 하죠. 이렇게, 예, 그래서 염동력이라고 해서 마음으로 물건을 움직일 수 있는 건데, 이제 캐리 자신도 자기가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걸, 그러니까 지금 2차 성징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Telekinetic power. 예. 네.
그 순간에 이 능력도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장면에 보면 교장 선생님 사무실에 조퇴 서류를 쓰러 갔는데 교장 선생님 계속 이 소녀를 캐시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름을 몇 번을 캐리라고 했는데도.
네.
그래서 몇 번째 이름이 틀릴 때 캐리예요 하는 순간 재떨이가 확 날아가죠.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스로도 나한테 뭔가 있다는 걸 깨닫는데 설마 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이런 상황에 있는 걸 보여주면서 영화가 시작됩니다.
그렇군요. 자, 재밌어요, 하여튼. 그죠? 벌써. 일단, 좋습니다. 하여튼, 라커룸의 샤워. 과 초능력.
네.
슈퍼히어로가 되는 건 아니죠?
그 시대. <laughs> 예, 뭐.
네. 갑자기 캡틴 아메리카를 만나서.
아, 예. 뭐.
정말 제가 들어도 참 방정 맞네요. 깊이가 없고.
근데 엑스맨의 한 캐릭터는 될 만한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캐리가.
그렇죠.
엑스맨에도 그런 소녀들이 나오니까.
그, 교장 누구죠?
아, 자비에 교수님, 이그제비어 교수님.
네. 예, 이그제비어를 만나야 되는데.
그러게요. 그랬으면은 밝고 맑게 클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자, 영화 캐리, 네, 스티븐 킹 원작이죠.
네.
네, 브라이언 드 팔마 감독의 76년 영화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오죠. 첫 번째 추천곡은
네. 마마두라는 노래를 골랐는데요.
네,
노래 가사가 좀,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알아야 할 일, 그러나 통제할 수 없는 일, 엄마가 알면 뭐라고 하실까, 아빠가 알면 뭐라고 하실까, 뭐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골랐어요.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픽시 럿이에요.
네.
자, 픽시 럿의 Mama Do라는 곡 함께 듣고 돌아왔습니다.
네.
자, 줄거리가 좀 더 가야죠, 그러면.
예, 많이. 캐리가 이처럼 당연히 알아야 될 그런 변화에 대해서 무지한 거는, 어머니랑 둘이 사는데 그 어머니인 마가렛 화이트 여사가, 그 부인이 거의 성과 관련된 모든 걸 금기시하고 죄악시하고 그러는 일종의 이제 쉽게 말하면 광신자이기 때문이에요.
네. 네. 아.
그래서 이분이 이제 집집마다 방문전도 다니고 막 이러면서 동네에서도 좀 경원시 되는 여자고, 그리고 캐리가 집에 돌아가서 우리가 그 집 안으로 들어가면 카메라를 따라서 보통 가정이 아니라 마치 집이 작은 교회처럼 <laughs> 꾸며져 있어요.
아.
막 이렇게 거실에도 막 이렇게 아치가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약간 정상적인 종교인가요? 아니면 약간,
그게 어떤 종파다 뭐 그런 얘기는 안 나오는데, 무슨 종교든 간에 이분이 믿는 방식은 근본주의자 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아주 막 곧이곧대로 성경 구절을 해석한다거나 모든 자연스러운 인간적인 행동을 죄악시한다거나 그런 해석이 잘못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아, 예, 예, 예. 음.
근데
항상 그렇게 종교랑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그러고 보면 스티븐 킹 소설 중에도 약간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이 나오지 않나요?
그린마일에도 보면은 그런 경우가 나왔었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이제 미장센으로 많이 보여주는데 광신의 정도 같은 거를 뭐 곳곳에 막 성화 걸려 있고 뭐 최후의 만찬 벽걸이라든가 뭐 촛불 그다음에 뭐 고문받는 성인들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순교한 성인상 이런 게 있는데 그게 되게 적나라하게 묘사된 그런 상들.
예, 예. 아,
근데 이런 것들이 있는 건 문제가 아닌데요.
네.
종교가 있는 집안에 문제는 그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로테스크한 거예요. 성스럽지가 않고 되게 그로테스크한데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집으로 전화를 해주죠.
아, 그렇죠.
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캐리한테.
음.
그런데 그랬을 때 엄마의 반응이 정말 딱 되게 충격적인데 딱 딸을 불러서 자, 너는 이제 여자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딸을 무릎을 꿇리고 이렇게 성경을 펴서 이브의 원죄에 관한 대목을 막 읽어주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서 인류 최초의 죄는 남녀 간의 접촉이었고 그래서 여자에게 첫 번째 내려진 벌이 바로 이 피해 저주고 두 번째 저주가 출산이다.
어, 음, 음, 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상태 많이 안 좋으시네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캐리를 가진 것도 그녀는 행복한 일이 전혀 아니었겠고 딸에게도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죠. 자라는 동안.
네.
근데 너가 이제 첫 번째 저주를 받았으니까 지금부터 죄를 짓기 시작할 거다.
음,
<laughs> 나쁜 생각들 하고 그러니까 어서 기도를 해라 그러면서 광 같은 데 가둬버리죠. 캐리가 너무, 너무 무서워하는 closet이라고 하는 근데 가두어버리는데 이제 이렇게 된 이유가 뭐 나중에 가면 나오지만 캐리 아버지는 이 모녀를 떠났고요.
광. 예, 예. 네.
그리고 사실관계는 명확하지 않지만 이 엄마는 자기가 캐리를 남편에 의해서 강제로 임신하게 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한편 학교에서 선생님은 그 캐리를 잔인하게 괴롭힌 아이들한테 벌을 주죠.
아, 네.
근데 그 캐리한테 제일 잔인하게 굴었던 여자애가 크리스라는 소녀인데, 이 소녀는 그 벌을 이제 안 받겠다고 대들다가, 그 우리가 늘 미국 고교 영화에 나오는 프롬 있잖아요.
네. 음. 네네.
상급생 무도회 참석을 금지를 당해요.
무도회.
그러니까 더 악에 받쳐서 이 얄미운 캐리한테 꼭 앙갚음을 철저히 해주겠어라고 <laughs> 결심을 하는데 이 제일 못되게 나오는 크리스 역의 여배우가 나중에 이 영화 감독인 브라이언 드 팔마 감독의 부인이 <laughs> 되죠.
어, 해야겠다. 네.
참 묘한 분이세요. <laughs> 근데 그리고 이제 그와 동시에 문제의 그 사건이 있던 날 캐리를 함께 놀렸던 소녀 중에서 수라는 소녀가 있는데 이 소녀는 선생님한테 야단을 맞고 정말 잘못을 뉘우친 거예요.
음. 반성해요.
우리가 너무 잘못했고 캐리도 감정이 있는데
수는 뭔가 좀 순해.
<laughs> 그래요. 근데
어.
그래서 캐리를 돕고 싶다고 생각을 한 나머지 자기의 남자친구인 굉장히 잘생긴 풋볼 선수 타미라는 남자아이한테 부탁을 해요.
음. 음. 네.
이번 무도회에 나 대신 캐리를 데리고 가줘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음.
그 반면에 크리스는 자기 남자친구인 빌리, 아주 젊은 날에 존 트라볼타가 <laughs> 연기를 했는데요.
네.
굉장히 어린 존 트라볼타를 볼 수 있어요, 영화를.
어.
그래서 를 유혹해서 캐리를 굉장히 심한 모욕을 줄 음모를 짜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처음에는 그 타미가 캐리에게 무도회에 같이 가자고 신청을 했을 때 캐리는 도망가요. 왜냐면 이게 또 무슨, 아니 그거보다도 분명히 이건 또 다른 놀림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죄를 지으면 안 되니까 또. 아, 이럴 리가 없다.
이 학교에서 이렇게 인기가 많고 여자친구도 있는 남자아이가 나한테 와서 프롬 파트너가 돼달라고 할 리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체육 선생님도 그걸 걱정을 했었는데 수랑 타미를 불러다가 물어보니까 아, 얘들이 진심이구나, 악의는 없구나 그걸 알게 돼서 아, 즐겨봐 캐리야 너도 라고 얘기를 해서 캐리도 마음을 고쳐먹고 희망을 품고 엄마의 반대를 무릅쓰고 엄마 나도 아이들하고 좀 더 어울려야 돼 그러면서 이제 무도회 가기로 하는 거죠.
음. 음. 네. 음.
반면에 크리스랑 빌리, 그 아까 작당한 커플은 두 사람이 그 왜 우리 프롬 퀸하고 킹을 뽑잖아요.
네네. 뽑죠. 예, 예. 네.
최고의 커플. 그래서 막 그 해에 그 앨범 같은 데도 넣고 그래서 거기에 뽑히도록 투표를 조작을 한 다음에 캐리가 가장 들떠 있는 그런 행복한 순간에 머리 위에서 이제 돼지피가 쏟아지도록 이제 위에다 덫을,
네, 그렇죠. 음. 순간에, 아, 야, 고생했네요. 그거 준비한다고, 그죠?
실제로 돼지한테도 나쁜 짓을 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예, 어디 가서 구해온 것도 아니고
어디서, 그게, 뭐, 주변에 순대국집 하는 데가 있나?
아니 진짜 진짜 양돈장이 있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네.
근처에. 그러니까 큰 도시는 아니었나 봐요. 선지국집이요.
아니, 순대 할 때 돼지 피가 필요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정말 돼지 우리에 들어가서 존 트라볼타가 돼지한테 나쁜 짓을 했어요.
어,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laughs> 아니,
불쌍한 돼지. 그러면 안 되지. 네.
그게 지금 웃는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예, 예. 그런 걸 좋아하시는 걸 확인이 됐습니다. 이런 유머.
아, 근데 일이 어떻게 됐나 불안해서 이제 뒤늦게 그 무도회장으로, 체육관이죠.
네.
말하면 이런 무도회는 주로 체육관에서 하죠. 학교 체육관.
네네.
그래서 보러 간 수가 막판에 그 덫을 알아채고 막아보려고 하지만 결국 일이 터져서 캐리는 그 피를 뒤집어 쓰고 타미는 그 머리에 양동이가 떨어져서 기절을 해요.
예.
머리를 맞고. 약간 뇌진탕 같은 걸 일으킨 거죠. 그래서 정말 그 top of the world, 막 세상 꼭대기에 있다가 그 치욕의 바닥으로 막 내동댕이 쳐진 거죠.
네.
캐리는 그 순간에 아직도 자기가 잘 제어하지 못하는 그 초능력이 폭발하면서 체육관에 갇힌 채 거의 모두가 몰살당하다시피 하는 이제 재앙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초능력. 예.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일어나냐고요?
예.
아까 그 과정은요. 우리 왜 소화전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게 먼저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물이 막 뿜어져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무도회 한다고 위에 전등과 마이크와 이런 데에 누전이 되면서 감전되고 그게 불이 붙고 이러면서 활활 타오르게 되는 거죠.
전기? 아수라장이 예.
이 아수라장이 되는데 막상 그 주모자인 커플은 도망을 치거든요.
예.
근데 이제 곧 캐리하고 마주치게 되고 캐리를 차로 쳐버리려고 하는데 이 둘이서 캐리가 <laughs> 눈을 딱 돌리는 순간 차가 전복이 되죠.
예.
근데 더 슬픈 건 이 클라이맥스의 재앙이 아니라 이렇게 피투성이로 돌아온 캐리가 집에 돌아와서 그 소녀가 그 피를 욕조에 들어가서 울면서 씻어내고 엄마한테 엄마 날 좀 안아주세요 했을 때 그 엄마가 딸을 감싸기는커녕 네가 태어났을 때 내가 진작 이랬어야 됐다면서 오히려 이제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거죠.
네.
<laughs> 예, 예.
안 돼. 이렇게 무섭게 하면 라디오는 안 돼요.
아, 그럼 좀 어떡하죠?
<clears throat> 아니, 큰일 났네.
예. 근데 무서운 일이라고만 했지 묘사하진 않았는데.
자, 여러분. 그러니까 더 무섭잖아요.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면 상관없는데. 돼지한테 나쁜 짓을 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안 되지. 돼지한테 막 손가락 욕을 한 거 아닌가요?
돼지한테 모욕감을 줬어요.
예, 가운데 손가락을. <laughs> 미국식 욕을 한 거 아닌가요?
그래서 <laughs>
돼지가 속상해서 죽은 거 아닌가요? 너무 놀라서. 어떻게 나한테
아무튼 돼지한테 상처를 줬어요.
이런 소! 막 이래가지고. 난 돼지인데 꿀꿀 하면서.
맞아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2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MBC FM for you.
자, 무서워지고 있어요. 돼지에게 나쁜 짓을 한 거에서 지금 청취자분들이 많이 흔들리고 있으실 텐데, 엄마도 또 딸에게 나쁜 짓을 하는. 그게 엔딩인가요, 그러면?
예, 거의 엔딩이고요. 이제 <clears throat> 이 원작 자체가 구조는, 원작 소설은 어떤 한 작은 마을이 몰살당하다시피 한 사건을 이제 시간이 흐른 다음에 왜 그랬을까라고 추적하는 얘기예요.
네. 네.
영화는 근데 그냥 시간 순서로 흘러가는 거죠.
아,
그리고 이 마지막 그 무도회만 떼놓고 보면은 마치 그 신데렐라 스토리의 반대말 같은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신데렐라는 이제 희망을 갖고 예쁜 드레스를 차려입고 무도회에 가서 행복해지고 왕자님을 만났는데 이제 완전히 반대가 되는 무도회였던 거죠.
음, 그래야 되는데, 예. 어,
그래서 이제 캐리라는 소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될 순서인 것 같아요.
음. 그래 주시죠.
예, 캐리는 시시 스페이섹이라는 여배우가 연기를 했어요.
음.
굉장히 좋은 캐스팅이라는 생각이 일단 드는 게 보면은 캐리라는 소녀를 어떤 배우가 연기할 것인가 상상하기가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금방 이렇게 공기 속으로 사라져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약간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한번 보면은 결코 기억나지 않는, 항상 왜 우리 학창 시절에 교실 뒷자리에 있었는데 이름도 희미하고 얼굴도 잘 존재감이 없는 약간 벽지 같은 아이, 그런 아이면서도 들여다보면 이상한 아름다움이 있어야 되고, 그렇지만 스스로는 그 아름다움을 이렇게 막 머리카락 같은 걸로 가리고 있어야 되고, 되게 가엽게 느껴지면서도 어느 순간에 가서 매우 무서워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예, 존재감이 없는. 네. 예. 예, 가리고 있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배우를 찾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시시 스파이색이 요즘 연기 스타일로 말하면 조금 오버한 연기긴 하지만 이런 이미지를 정말 거의 완벽하게 구현을 한 얼굴을 갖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리고 이런 시시 스파이색의 모습을 다시 보시려면 이제 테렌스 멜릭 감독의 황무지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네.
이제 거기서도 이제 연쇄살인 커플로, 예, 그 마틴 쉰이라고 찰리 쉰 아버지가 젊었을 때 그 소년 소녀 실화에 기반한 연쇄살인 사건을 그린 영화에 나오는데 여기서도 비슷한 이미지죠, 캐리하고.
나와요. 그렇죠. 예, 예. 음. 네.
그리고
계속 그런 역을 하게 되는구나.
아니, 계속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근데 그 당시에는 70년대에 좀 그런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그런 적이 있어요. 네. 음.
사진을 보시면 금방 이해를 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네.
그리고 이제 극중 캐릭터 캐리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캐리는 사실 환경이 이래서 그렇지 영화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지극히 정상적인 희망, 소망과 욕구를 가진 10대 소녀예요.
네.
나중에 그 무도회 준비할 때 보면 자기가 손수 예쁜 옷을 만든다거나 화장품 가게에 가서 화장품 많이 없으니까 10대니까 그 왜 샘플들 있잖아요. 발라보는 거.
음.
그걸 보면서 막 단장을 할 때나 그 조금도 또래 소녀랑 다르지 않아요.
이상한 사람이 아니군요. 예.
그러니까 딱 봐서 아, 쟤 왕따겠다라는 걸 막 보여주기 위해서 막 얼굴도 막 여드름 막 나고 안경 두꺼운 거 쓰고 막 흔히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예, 예, 예.
코미디 영화 속의 왕따는.
예, 예.
근데 전혀 아니에요. 캐리는 그렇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이게 영어 표현 중에 black sheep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네.
항상 그 무리에서 따돌림 당하고 그런 존재를 검은 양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이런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애가 실제로 얼마나 이상하냐는 거는 왕따가 되는데 별 관계가 없어요. 제가 뭐 현실이나 영화를 보면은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그 대다수랑 다르다고 찍히고 일단 한번 낙인이 찍히고 나면 걔가 얼마나 실제로 정상과 다른가가 문제가 되지 않으면서 그냥 한번 너야 라고 딱 찍히면 모두의 스트레스를 배설하는 배설구 같이 되고, 그러니까 그 하나에게 그걸 몰아줌으로써 나머지의 그 중간 약자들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요. 네.
안전해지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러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정말 이유는 뭘 해도 좋아요. 뭐 조금만 옷차림이 특이하다거나 뭐 약간 흔치 않은 종교를 갖고 있다거나 정말 예, 뭐 소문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음. 그리고 뭐 가짜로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쟤는 뭐, 할머니가 뭐 무서운 사람이었다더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여고괴담에서도 보면 뭐 어머니가 뭘 했다더라 뭐 이런 식이죠.
예, 예, 예.
근데 이 캐리의 경우에도 아무리 봐도 아마도 처음에 그렇게 된 이유는 그 마을의 괴짜로 통한 엄마 때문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겠죠. 예, 예.
근데 그럼 그 엄마는 얘를 보호해줘야 되는데 이제 학교 가면 애들이 그러고 집에 오면은 엄마로부터 억압을 받는 거잖아요.
예. 외로워요.
그래서 이 엄마한테도 전혀 보살핌을 못 받는다는 거를 작은 소품으로 알 수가 있는데 캐리가 그런 샤워룸 장면에서도 보면 항상 목에 이렇게 투박한 끈으로 열쇠가 걸려 있어요.
음. 네.
그런 걸 왜 열쇠 키드라고 우리 어렸을 땐 부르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집에 항상 문을 자기가 따고 들어가야 돼서 열쇠를 걸고 다니는 아이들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둘이 사는데도 딸을 보살피기보다는 전도하러 다니느라 이제 전혀 아이를 캐리에게 신경을 쓰지 않는 거죠.
음. 네.
근데 그런데도 이 캐리는 보면 엄마한테 막 완전히 세뇌되거나 병든 상태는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상당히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그런 정신 상태 유지하고 있는 소녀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런 대화를 하거든요.
네.
한 장면에서 엄마랑 이렇게 어떤 이제 뭐 무도회 갈래요?
예, 예.
안 된다. 뭐 이런 이제 말싸움을 하다가 너희 아버지는 신이 데려가셨다. 하나님이 데려가셨다.
음.
그러니까 캐리가 늘 이제 그냥 넘어가다가 엄마 아빠는 도망치신 거잖아요. 엄마한테서. 그래요. 그러니까 엄마가 딱 그럼 <laughs> 눈빛이 변하면서 니네 아빠는 마귀한테 유혹당한 거야.
대들었어요.
마귀가 유혹해 갔어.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다른 여자랑 도망갔어요.
예.
사람들이 다 알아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때로는 아직 약한 소녀고 아이이기 때문에 정말 엄마한테 무섭기도 하고, 엄마가 무섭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그러지만 크게 보면은 엄마가 어떤 상처 때문에 저렇게 됐다는 것까지 파악을 하고 그 엄마의 이상 행동을 받아주려고 하고 맞춰주려고 하는 사실은 평균보다 의젓한 소녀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음. 알 수 있군요. 네.
그리고 자기한테 염동력이 생겼을 때도 이 아이가 이렇게 하는 행동은 도서관에 가서 책을 뒤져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뭘까?
이게 왜 생기나?
나한테만 있는 일일까? 그리고 엄마한테도 그런 말을 해요. 엄마가 이건 마귀의 짓이야. 그러니까 아니야 엄마, 나 말고도 이런 사람들이 있대요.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정말 보면서 약간 애틋한 어떻게든지 자기가 이렇게 해결을 해나가려고 하는 자립적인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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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는 노력이.
그래서 사실 캐리라는 캐릭터한테 초능력이 나타나는 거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2차 성징이 나올 때쯤에 이런 거잖아요.
네.
그래서 호르몬하고 초능력을 약간 동일시한 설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이 호르몬, 그러니까 여성이 되는 것과 동시에 나오는 이 캐리의 능력은 이 소녀가 온전한 독립된 성인, 된다는 것의 어떤 비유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힘이 생길 때 이러거든요.
네.
캐리가 지금까지 항상 엄마한테 이렇게 끌려만 가다가 엄마 앞으로는 예전 같지 않을 거예요. 집에서 우리 사이가 예전 같진 않을 거예요. 라고까지 말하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든 이제 정상적인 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엄마를 지키려고 했고 했던 아이기 때문에 그리고 무도회 갔을 때 캐리가 너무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짧은 행복한 시퀀스 안에서 정말 이렇게 1초 1초 지나갈 때마다 얼굴에서 빛이 나는 것처럼 보여요. 아, 제가 저렇게 예뻤었나 싶고 실제로 얘를 여자친구의 부탁 때문에 데려간 타미도 점점 호감을 느끼게 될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진짜 캐스팅을 잘했고 연기를 잘해낸 거구나.
예.
그쵸?
근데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 어렵사리 피어난 꽃이 막 그 마지막 모욕을 당할 때 막 구둣발에 밟혀버리는 것 같은 처참함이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여기 줄거리를 보니까, 네, 나오네요. 어떻게 되는지 뒤가.
<laughs> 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자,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오죠. 링킨 파크의 Burn It Down.
예, 신보가 나왔는데 마침 그 불타는 체육관의 이미지하고도 중첩이 되고 해서.
네. 좀 무서우세요, 지금. 어쩜 이렇게 감정이 미동이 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불타는 체육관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요.
<laughs> 아니, 신보가 나와서.
링킨 파크의 Burn It Down. 네, 돼지가 깜짝 놀라겠네요. 듣고 돌아오겠습니다.